안녕하세요. 소야의 별밤입니다. 안녕하세요. 어제는 봄처럼 화창하던 날씨가 오늘은 서울만 그런가요? 잔뜩 흐렸어요. 이승철의 노래가 흘러나오고 있었는데 가사는 그랬어요. 정말 이상도 하지 깊이 사랑을 하면 꼭 실패해. 언제나 준비를 해도 내 앞에 서면 난 실수투성이. 우리가 첫사랑에 빠지면 세상과 상대방은 너무나 아름답고 완벽해 보이죠. 듣다 보니까 첫사랑에 대한 시들이 떠오르더라고요. 첫사랑 여러분도 기억나시나요? 누군가는 불에 타는 듯 하다고 표현도 하고, 다른 이들은 달콤하고 순결하다고도 하고, 또 어떤 이들은 잊을 수 없는 행복이라고도 해요. 간혹은 비밀스러운 고통이라고도 말하더라고요. 첫사랑 해보셨죠? 어, 저 반응은 뭐죠? 어, 들킨 듯한 저 표정 뭘까요? 첫사랑은 이루어진다. 이루어지지 않는다. 현재 첫사랑과 결혼하여 살고 계신 분들도 있고, 그 긴 강을 건너지 못해 그리움만 계속 지닌 채 살고 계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 오늘은 소야가 그 첫사랑의 오묘함 속으로 여행시켜 드릴게요. 자, 시 들을 준비 되셨나요? 첫사랑 류시화. 이마에 난 흉터를 묻자 넌 지붕에 올라갔다가 별에 부딪힌 상처라고 했다. 어떤 날은 내가 사다리를 타고 그 별로 올라가곤 했다. 내가 시인의 사고방식으로 사랑을 한다고 넌 불평을 했다. 희망 없는 나를 견디기 위해서라고 난 다만 말하고 싶었다. 어떤 날은 그리움이 너무 커서 신문처럼 접을 수도 없었다. 누가 그걸 옛 수첩에다 적어 놓은 걸까? 그 지붕 위의 별들처럼 어떤 것이 그리울수록 그리운 만큼 거리를 갖고 그냥 바라봐야 한다는 걸.
첫사랑의 강 류시화. 그 여름 강가에 앉아 이야기를 나누다가 너를 처음 사랑하게 되었지. 물속에 잠긴 발이 신비롭다고 느꼈지. 검은 돌들 틈에서 흰 발가락이 움직이며 은어처럼 헤엄치는 듯했지. 너에 대한 다른 것들은 잊어도 그것은 잊을 수 없지. 이후에도 너를 사랑하게 된 순간들이 많았지만 그 첫사랑의 강 물푸레 나무 옆에서 너는 아직도 나를 기다리고 있지. 많은 여름들이 지나고 나 혼자 그 강에 갔었지. 그리고 두 발을 물에 담그고 그 자리에 앉아 보았지. 환영처럼 물속에 너의 두 발이 나타났지. 물에 비친 물푸레 나무 검은 그림자 사이로 그 희고 작은 발이, 나도 모르게 그 발을 만지려고 물속에 손을 넣었지. 우리를 만지는 손이 불에 대지 않는다면 우리가 사랑한다고 할 수 있는가? 기억을 꺼내다가 그 불에 대지 않는다면 사랑했다고 할 수 있는가? 그때 나는 알았지. 어떤 것들은 사라지지 않는다고. 우리가 한때 있던 그곳에 그대로 살고 있다고. 떠나온 것은 우리 자신이라고. 첫사랑 문성해. 마당에서 비눗물 장난을 하고 있었다. 그의 퉁퉁 부른 손이 자꾸만 미끄러졌다. 점심 전이었고 삼촌방에선 정오를 알리는 라디오 소리가 흘러나오고 담장 밖 돼지우리에선 산딸을 앞둔 커다란 몸이 뒤척이는 소리. 아무래도 흘러나오는 것들이 유독 많았던 그날, 내 몸에서 비릿한 초경과 함께 울음이 흘러나왔고 학교에서 나를 데리고 온 그의 곁에서 문득 외롭다거나 슬프다거나 하고 있었고 이북방송을 다시 듣기 시작한 삼촌이 먼 길 가는 기러기들 행렬을 바라보며 한숨을 흘렸다.
안방에서 자고 있는 막내 동생처럼 조용했지만 내 안의 피가 몽땅 흘러나가고 남모를 피로 조용히 바꾸어진 그날 저녁, 나는 기르던 토끼를 태연히 식구들과 둘러앉아 먹을 수가 있게 되었고 천천히, 아주 천천히 핏빛 같은 노을이 떠내려가는 수채구멍을 들여다보았다. 아무래도 그날부터였을 거다. 내 몸이 둥싯둥싯 보름달처럼 부풀기 시작했던 것은. 참으로 멋진 시들과 글귀들이죠. 여행 잘 하셨나요? 어, 오래전 소야도 적어놓은 글이 있어서 읽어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첫사랑, 소야정영숙. 눈물방울 닮은 작은 유리병 조각 하나 반짝이며 떨어져 있어. 흔들리다 망가진 서툰 고백이 울퉁불퉁한 원석 그대로 나인 양 중얼거리지. 바람이 불어도 꺼내지 않았다고 소낙비 쏟던 구속에서도 나는 도깨비처럼 사연을 병속에 숨긴 채 더더욱 가까이 너를 끌어안고 지독한 태양이 내 몸을 옥죄어 와도 쉽사리 내어놓지 않았다고. 허방다리 마냥 휘청이다. 부딪혀 깨진 돌섬, 빈병에서 날아가던 꽁지깃 이른 새, 각없이 깎여가던 유리조각. 이제 슬픈 고백은 없어. 꿈꾸던 첫사랑은 그런 거지. 깨어지고 작아져도 반짝이는 그런 거지. 자, 오늘 소야와 함께 첫사랑의 설렘 속으로 퐁당. 너무 오랜 시간 머무르시는 건 금물. 살짝만, 아주 조금만 기분 좋은 봄처럼 흔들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소야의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사랑으로 표현해 주시고요. 다음 만날 때까지 모두 안녕.